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 눈물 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
네, 지금 이 노래입니다. 라이브의 황제 이승철 씨가 사 년 만에 신곡으로 돌아왔습니다. 성공적인 컴백의 원동력은 가족의 사랑이라고 합니다. 백은영 기자가 깜짝 인터뷰에서 만났습니다.
힘껏 안아줄게 널 그리고 말할게 나 이렇게 너를 외치면서 My love, 넌 보지 못할 내 마지막.
사 년 만에 새 앨범을 발표한 가수 이승철. 초심으로 돌아가 음악적 변화를 시도했습니다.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.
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이름 석자에 기대지 않는 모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뭔가 새로워지고 새로 시도하고.
선배 조용필이 큰 자극이 되었습니다.
저는 일단 쇼케이스는 생각도 안 했었죠. 근데 갑자기 쇼케이스를 하시더라고. 그래갖고 아, 그것도 되게 크게.
그쵸.
아, 진짜.
그래서 결정한 게 광화문 광장 쇼케이스. 하지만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
수도방위 사령서부터 사령부서부터 청와대, 뭐 종로구 하다못해 뭐 서울시 문화재 관리국서부터 엄청난 곳에서 전부 허가를 받아야 되는.
이번 음반을 준비하면서 가족은 커다란 힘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딸 바보임을 다시 입증했습니다.
처음에는 태어나서 막 한두 살 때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그러고요.
네.
지금 다섯 살 됐잖아요. 대신 죽어도 좋아요.
부인 자랑도 빠뜨릴 수 없습니다.
이 여자랑 결혼하면 진짜 인생의 매니저가 딱 생기는 것 같은 든든함이 있어서 진짜 우리 와이프랑 결혼할 마음을 딱 먹었어요.
국내 최고 가수의 반열에 오른 이승철이지만 아픔도 있습니다.
지금까지 음악할 수 있다는 거, 어, 그런 자체가
멤버들과 합의한 부활 해체. 하지만 아직도 배신자라는 이미지를 떨치지 못했습니다.
진짜 배신자 아이콘 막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우리 와이프도 그렇고 뭐 굉장히 기분 나쁘죠. 아니, 언젠간 얘기하게 되면 얘기하면 되지. 뭐 그래서 사람들은 부활 해체 공연한지는 모르잖아요. 또 그런 말은 말아요. 사랑이 다 그래요. 미치듯 사랑한 만큼 또 아픈 건 그래. 그런 말 말아요.
아름다운 노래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이승철. 항상 그 자리에 우뚝 서 있는 거목같이 언제나 팬들 곁에 남아있기를 바라봅니다. 티비조선 백은영입니다.